경남의 오늘 신규 확진자는 마흔 명입니다. 김해에서만 열다섯 명이 추가됐는데요. 유흥주점 관련 확진자가 오늘로 쉰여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김해시와 부산과 인접한 양산시는 모레 수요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높입니다. 경남의 코로나십구 상황은 손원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해 유흥주점 관련 확진자가 열두 명 추가됐습니다. 지난 팔 일 시작해 가족과 지인으로 전파되며 누적 인원이 닷새 만에 쉰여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베트남인이 스물네 명, 내국인이 서른두 명입니다.
대부분 베트남 분들이신 거예요.
어, 아가씨들이 어, 손님들 대부분 한국 사람입니다. 어떤 주는 손님 있어요. 어떤 주는 손님 없어요.
방역당국은 출입자 명부 관리가 소홀했다며 유흥주점 두 곳에 과태료와 영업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집단 감염으로 김해시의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연이어 이 단계 기준인 오 점 사 명을 웃돌았고 오늘은 삼 단계 기준을 넘었습니다. 김해시는 모레부터 이 주 동안 거리 두기를 이 단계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오늘 경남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김해 열다섯 명, 거제 여덟 명, 창원과 진주 일곱 명, 사천과 양산, 남해 각 한 명으로 모두 마흔 명입니다. 진주에서는 다모아 주점 관련 확진자 다섯 명, 거제에서는 중학생 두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최근 부산으로부터 감염이 잇따른 양산시도 모레부터 거리두기 이 단계를 적용합니다. 오는 십오 일부터 예정됐던 일 단계 전면 시행은 어렵게 됐습니다.
시군하고 방역협의회하고 전문가들하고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저희들이 아직 결정된 건 없는데 아마 상향 조정을 해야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부산과 울산 상황까지 고려해 거리두기 조정 등 방역 강화 대책을 내일쯤 결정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